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팬방송입니다. 드디어 내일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 중에 대구 콘서트가 열립니다. 내일 토요일인 6월 29일 1시 7시 2회 공연이 엑스코 동관 5홀과 6홀에서 진행이 됩니다. 내일 진행되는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는 초반에 티켓 오픈을 한 이후에 티켓 판매가 호조를 보이면서 콘서트 규모를 확대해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는 처음 티켓 오픈이 됐을 때는 6월 29일 토요일 1시 7시 2회 공연이 대구 엑스코 동관 6홀에서만 진행이 되는 것으로 티켓 오픈이 됐습니다. 근데 티켓 오픈된 이후에 티켓 판매가 호조를 보이고 매진이 가까워지면서 콘서트 규모를 확대해서 동관 6홀에 동관 5홀까지 추가를 하면서 내일 열리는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는 엑스코 동관 5홀과 6홀에서 규모가 확대돼서 열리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규모가 확대가 됐고 그 이후에 티켓 판매가 꾸준히 이루어졌지만 콘서트를 하루 앞둔 상황에서 완전 매진은 아니고 잔여석이 현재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1시 공연과 7시 공연 모두 약 600석 정도의 잔여석이 남아있는 상태인데, 그동안 진행됐던 콘서트 상황을 보면 내일 현장 판매를 통해서 대부분의 티켓이 판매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일 진행되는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는 초반에 티켓 오픈한 후에 티켓 판매가 호조를 보이면서 콘서트 규모를 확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거의 티켓이 판매되면서 내일 진행되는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를 기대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내일 대구 콘서트가 진행되는 대구 엑스코는 대구광역시 북구 유통단지로 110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는 대구 엑스코 중에 동관에서 열리게 됩니다. 대구 엑스코는 인근에 지하철역이 있지 않기 때문에 공항이나 동대구역이나 동대구 터미널로 오시는 분들은 버스나 택시를 이용해서 오셔야 되고 주차 안내에 대한 내용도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대구 콘서트의 좌석 배치는 스테이지를 중심으로 가구역, 나구역, 다구역, 라구역이 배치가 되어 있고 그 뒤쪽으로 마구역부터 아구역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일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는 지난번 포항 콘서트와 같이 게스트가 없이 현역가왕 탑세븐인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린, 박혜신, 마리아, 별사랑 7명만 출연해서 콘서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동안의 현역가왕 콘서트는 경상권에서 창원을 비롯해서 부산과 포항에서 열렸고 내일 대구에서 열리는 겁니다. 경상권에서 열리는 현역가왕 콘서트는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으면서 많은 관중들이 티켓팅을 하고 관람을 하면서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대규모 콘서트였던 부산 콘서트와 무려 이틀 동안 사회 공연이 펼쳐졌던 전유진 가수의 고향인 포항 콘서트와 내일 열리게 되는 대구 콘서트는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콘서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대규모로 진행되는 부산, 포항, 대구 콘서트 3개 지역만 해도 콘서트를 주관하고 주최하는 크레아 스튜디오와 콘서트 가든은 엄청나게 많은 매출을 이루어냈습니다. 티켓 판매액이 얼마나 많은 금액인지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부산, 포항, 대구의 유료 티켓 관중을 28,000명 정도로 잡고 평균 구매가를 12만원 정도로 잡았을 때는 무려 33억 6천이 나오고 미니멈으로 25,000명을 잡았을 때도 매출액이 무려 30억이 됩니다. 창원 콘서트까지 포함하면 매출액이 훨씬 더 높아지지만 부산, 포항, 대구 세 군데 대규모 콘서트만 합쳐도 이렇게 많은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콘서트를 주관하고 주최하는 회사에서도 큰 이득을 받지만 전유진 가수도 특히 전유진 가수에 대한 인기가 높은 부산, 포항, 대구 콘서트를 진행하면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팬카페의 신규 가입 회원도 급증을 했습니다. 부산 콘서트 때는 무려 1000여 명에 가까운 960명 정도가 신규 가입을 했고 이틀간 사회 공연이 진행됐던 현역가왕 포항 콘서트는 비가 오는 악조건 속에서도 무려 1670명이 신규 회원 가입을 하면서 부산과 포항만 무려 3000명 가까운 29,030명이 신규로 회원 가입을 했습니다. 포항에 이어서 대구는 전유진 가수의 제2의 고향이나 마찬가지인 지역인데 내일 열리게 되는 대구 콘서트에서는 전유진 가수 응원하기 위해서 팬카페에 신규로 가입하는 회원수가 얼마나 될지가 궁금하면서 관심사항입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가 직접 가입을 하고 오늘 스타 팬카페가 된 전유진 가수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인 온리유의 회원수는 19,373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진행되는 대구 콘서트에서 630명 정도만 가입을 하게 되면 전유진 가수의 네이버 온리유 팬카페 가입수가 2만 명을 넘어서는 겁니다. 그런데 대구에서 전유진 가수의 영향력을 볼 때 충분히 대구에서 회원수 2만 돌파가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내일 대구 콘서트에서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것은 날씨인데, 현재 내일 대구 날씨 예고를 보면 오전에는 구름 많음이고 오후에는 흐리고 빈데 강수 확률이 80%로 돼 있고, 시간대별로 보면 오전부터 오후까지는 다행히 비는 안 오고 흐린 상태인데 오후 6시부터 저녁 늦게까지는 비 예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시 공연은 영향을 받지 않을 걸로 예상되는데 2회 공연인 7시 공연은 비 영향을 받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 날씨 변수가 어떻게 작용할지는 알 수 없지만 대구에서 전유진 가수의 영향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내일 대구에서 전유진 가수의 네이버 공식 팬카페 온리유의 회원수가 2만 돌파하는 것은 확실하다고 예상을 합니다. 이렇게 전유진 가수는 현역가왕에서 우승을 한 이후에 진행되고 있는 현역가왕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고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새로운 팬들도 직접 현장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내일 대구 콘서트가 마무리되게 되면 그 다음 주 고향 콘서트부터 시작을 해서 천안, 울산, 부천, 강릉, 안동, 진주, 대전 콘서트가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정식 오픈은 안 돼 있지만 예정으로 돼 있는 지역이 몇 개 지역이 추가가 될 예정이고, 서울 앵콜 콘서트도 정식 공지는 안 돼 있는 상태이지만 예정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계속 진행되는 현역가왕 콘서트를 통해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는 새로운 팬들을 계속 만나게 될 것이고, 그런 팬들 중에 일부는 전유진 가수의 팬카페에 가입을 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진행되고 있는 현역가왕 콘서트에 직접 티켓을 구매하고 이렇게 직접 시간을 내서 현장에 오셨던 분들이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팬카페에 새롭게 가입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이고, 이렇게 팬카페에 가입할 정도의 열정적인 팬들의 숫자가 많아지게 되면 전유진 가수의 티켓 파워가 올라가는 것이고, 향후에 열리게 될 단독 콘서트 규모를 어느 정도 규모로 할지도 예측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일 진행되는 현역가왕 대구 콘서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전유진 가수의 팬카페에 가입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팬카페 회원수가 일단 2만 명을 넘어서기를 기대를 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면서 향후에 전유진 가수가 걸어가는 길을 열정적으로 응원해 주실 전유진 가수의 팬들인 텐텐이 규모가 확대되고 단단해지고 강력해지기를 기원하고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